이 차트적인 부분도 몇 가지 지금 짚고 넘어갑니다. 자, 이 부분이 우리 원화 기준으로 바라보셨을 때 이 상단값이 그냥 사천육십만 원, 그리고 윗단에 아까 빨간색 선 내려오고 있었죠. 그죠? 그게 이제 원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천백만 원 정도. 음. 결국에 이 상단값을 깨부수고 지지 나오고 반등 나오는 거 아니면 이 정도 반등 가지고 와 할 필요도 없고 뭐 비트코인이 다르게 볼 필요가 없다. 음. 이번에는 뭐 예외다. 이번에는 뭐 다르다. 이번에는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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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계속 손실이 커지는 거예요. 현실을 보셔야 돼요. 현실을. 음, 현실을. 자, 그래서 지금 이번 시장이 늘상 말씀드리듯이, 자, 우리가 정배열, 역배열 설명을 계속 드리고 있죠. 그죠? 자, 최근에 우리 올해 초부터 벌써 시월 달이 다가오는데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시간이. 올해 초부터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는 당연히 정배열이었어. 그죠? 음, 정배열세 속에서 시장이 지금 한동안 반등이 나왔다면, 자, 지금 근래에 이 추세를 만들어주는 추세는 뭘까? 지금 만들어주는 추세는 어떤 추세로 만들어주고 있다? 역배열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더라. 역배열. 자, 그리고 정배열이 진행이 되고 있었을 때 우리 여기 선상 보이죠? 그죠? 음, 보이시죠? 이 구간을 어떻게? 음, 체크포인트 이탈하지 않았지만 이번에 크게 이탈되면서 지금 이 추세가 깨지면서 이 추세 라인이 결국에 지지 구간이 아니라 어떤 구간? 이제 우리가 뚫고 올라가야 될, 결국에 뚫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전에 두터운 매물대 여기 원화 기준으로도 이 금액대 설명드렸습니다. 앞부분 그죠? 음, 계속 우리 설명드리던 거 몇 개월간 이 구간을 뚫고 가지 못하면 이 추세를 뚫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좀 더 유심있게 지켜, 지켜보셔야 되고, 지금은 우리 추세 어떻게 됐다? 음, 확대해서 보시면 지금 이 추세 여전히 아까 설명드린 이 상단값 돌파 못하면 의미가 없고 와 반등이다 외칠 필요도 없고, 자, 지금 우리가 이 추세 보시면 이 역배열세 속에서 음, 하락 추세 상단값을 돌파를 못하고 있죠. 음, 요 상단값 그죠? 결국에 이 구간이 어떤 구간? 얘처럼 여기도 이 포인트가 있다. 결국에 이 박스권의 상단이 되는 구간이고, 그죠? 그리고 이 추세 라인에 이 저항이 되는 구간, 이 크로스 교차되고, 지금 그래서 이 구간 얼마냐? 이십칠 점 사, 이십팔 점 사, 일 차적 관문입니다. 어디를? 여기까지 가는 거. 그리고 여기를 이 상단값을 얼마? 원화 기준으로는 사천육십, 사천백만 원, 해외 기준으로는 삼십일 케이.
뚫고 나서 반등이 와 더 나올까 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지금 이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음, 의미가 없다. 깔끔하죠. 음, 맥락이 어. 흐지부지한 음, 그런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깔끔하게 설명드린 겁니다. 진짜 뭐 아니면 도 식이 아니라 뭐다? 이렇게까지 안 나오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음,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현명한 투자를 하실 때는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비워낼 건 비워낼 수 있어야 되는 투자자가 되셔야 된다. 그래야 내 돈을 지키고, 지키는 걸 넘어서 수익까지, 수익을 넘어 경제적 자유 확립을 할 수 있다는 거 재차 강조 언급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비트코인 시장의 그 사이클을 다 같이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 지금 오신 분들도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사이클을 한번 다 같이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지금 비트코인이 사이클이 유지만 된다면, 됐다면, 그리고 앞으로 될 것이라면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까? 자, 지금 이 부분도 좋아요를 조금 받고 바로 알아보도록 할 텐데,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화면에 보시듯이 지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구간은 여기입니다. 여기. 그리고 이전 사이클 데이터를 본다면 경제적인 관점을 배제시키고 보신다면 이 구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희망하는 게 뭘까? 이게 지금 금방 간 것 같죠? 일 년 이상 걸렸어요. 일 년 이상. 그리고 횡보도 뭐다? 수개월이다. 수개월. 우리 이제 여기 있죠. 그죠? 곧바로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지금 이걸 원하는데 꿈 깨셔야 되고, 그것은 이전 사이클이 동일하게 간다 하더라도 꿈을 깨셔야 되고, 이 시간이 필요하다. 앞으로 수개월이. 근데 이 수개월 동안 펼쳐질 view가 너무 우리는 궁금하잖아요. 그죠? 너무 궁금하실 텐데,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는 건 우선 접어두셔야 되는 게 맞고, 사이클이 유지된다 하더라도, 음, 유지된다 하더라도 이게 반감기 무렵 이전에도 어, 충분히 조정을 어느 정도 거치고 나서 스물스물 이렇게, 이거는 코로나 팬데믹도 예외적인 부분. 이전에는 그래, 이 보면 이 부분 고점을 그리고 저점을 어느 정도 조금씩 높이면서 가죠. 그죠? 이례적인 코로나 팬데믹. 우리도 이제 이례적인 부분을 냅두고 있죠. 그게 뭐다? Recession, 경기 침체. 지금 이렇게 순탄하게 가느냐, 아니면 되려 크게 개인들을 더욱더 크게 털고 다시 이렇게 회복 사이클을 가지느냐. 음. 근데 우리의 그 main view가 물론 이전대로, 이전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갈 거야 하면 단순한데, 이 단순한 이론이 우리가 그냥 이번에는 다를 거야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이전에 계속 이렇게 나왔으니 이번엔 다르게 나올 거야가 아니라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전제적인 조건들을 계속 아주 데이터적으로 팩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죠? 이런 구간. 그래서 우리가 이 매집 구간을 나오면 음, 코부기 가족분들께, 멤버십 가족분들께는 당연히 나가는 거고, 그 매집 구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신 분들께도 그분들께서는 구독을 눌러두셔야 보이는 영상으로 업로드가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구독 눌러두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밑에서 그런 구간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뭐 단위를 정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제로 뭐 칠 케이, 팔 케이, 십이 케이, 십삼 케이 이것도 물론 투자 성향이겠지만 우리는 뭐다 어느 적정 구간 주면 그때부터는 생선가시 매매로 물리면서 들어가야 돼요. 음. 내가 했던, 내가 목표한 구간 안 주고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안 주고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구간 할애되면 물리면서 들어갈, 가실 각오를 하셔야 된다. 실제로. 그게 매집이에요. 그게. 무조건 여기서 다 담아야지 라기보다. 그리고 이번에 팁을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번 하락이 정말 깊숙이 나온다면 알트코인들도 쓸어 담을 구간들이 많은 코인들에게서 나올 것이다. 슈퍼개미방, 이런 시장세 속에서 이런 큰 수익률들, 그리고 파동적인 관점, 패턴적인 관점, 각종 기술적인 관점, 우리 코부기 가족분들 중에서 중고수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코린이 분들도 함께하고 계시고, 이런 투자 노하우들을, 소중하신 매매 관점들을 이렇게 공유해주고 계시다. 소중하신 관점들, 트레이딩 대회에서 수상하신 분들, 그리고 수상을 앞으로 하실 분들이 여기 빼곡히 계세요. 우리 대규모 이벤트 대회가, 그리고 여기 무료방이기 때문에 들어오실 분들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 코부기 메인 채널 들어오시면 여기서 재생 목록 커뮤니티 글씨를 클릭하신 뒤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여기서 이런 탭이 보여요. 비트겟 최신 이용 가이드 자세히 보기 누르셔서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로지 코부기 채널에 다이렉트로 소통할 수 있는 건 해당 링크 그리고 고정 링크 밖에 없다. 많은 분들께서 검색을 하셔서 코부기한테 코부기 채널로 문의를 주신다. 카톡으로 다 사칭이에요. 사칭.
오로지 유튜브를 통과하셔서 들어오셔야 된다. 엄청난 녀석들이 될 거예요. 엄청난 녀석들. 이제 졸업할 시기가 다가오네요. 이제 우리 메인뷰대로 계속 시장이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잘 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위주로, 비트 이더 빼고 알트코인 위주로 나가고 있어요. 비트 이더는 어차피 우리 좋은 거 다 아니까 어떤 alt가 엄선됐고 어떤 alt가 상장 폐지 걱정이 없으며 어떤 alt로 졸업하는지. 무조건 메이저 좋다 아닙니다. 잡코인이 준메이저가 되고 준메이저가 메이저가 되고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런 코인들이 여기 브이아이피 시크릿 시그널 분양 등급 전용으로 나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엑기스가 될 만한 영상들, 무료 엑기스 될 만한 영상들, 지금 엑기스가 정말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코도준 검색하셔서 한 번씩 꼭 보시고요. 구독 알림 눌러두시고. 자, 코부기 채널 교육 영상이 상당히 퀄리티가 높고 좋다던데 회원 전용 동영상 글씨를 클릭하시면 수많은 교육 영상들, 우리 지금 어디서 이제 들어갈 건가, alt는 어디서 쓸어담고 비트는 어디서 쓸어담고 코부기의 관심 코인은 뭐고, 우리 현실이 되고 있는 멤버십 교육방송, 이것만 정주행하셔도 코인 공부 끝, 관심 코인 끝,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요. 우리 스패너분들, 가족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